아저씨, 저 밥 안 줘요?
형사야 어디 갔어?
어디 있습니까?
너는 이 새끼야 이렇게 혼자 두고 어딜 다녀?
화장실. 죄송합니다.
아, 밥 달라니까 사람 굶겨 죽일 거예요? 무슨 이놈의 경찰서는 사람 밥을 안 줘!
거기가 무슨 식당인 줄 알아, 식당! 식당! 어? 밥값을 해야지 마 밥을 줄 거 아니야, 이 새끼야!
아, 밥값 했잖아요. 여기 조마담.
얘가 조마담?
응.
어디서 담배를 꼬나올까 안 꺼?
자기 여자 뺏기고 죽이기까지 했는데 오 사장이 가만히 있겠어요? 이미 죽어도 한참 전에 죽었지.
<laughs> 이 두 년놈들이 쌍으로 돌아가면서 엿을 매기네?
아, 맞다 맞다. 저 룸사롱 그만두고요. 지금 동부에 있는 단란주점 나간다고 했습니다.
네 둘은 그쪽 가서 뒤져봐. 우린 집으로 갈 테니까. 예.
예, 알겠습니다.
문순경은 인근 파출소에 그 협조 요청해서 그년 집 싹 다 포위하라.
예. 뭐야? 밥 안 줘? 밥 주고 가!